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물가도 오르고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당장 현금이 있었으면 하는 순간이 오죠. 저도 얼마 전 그런 상황에 처한 한 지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분은 프리랜서 영상 편집자로 일하는 삼십 대 초반 남성이었어요. 프로젝트 단가도 괜찮고 일도 꾸준히 있었지만 수입이 제때 들어오지 않는 게 문제였습니다. 그날도 평소처럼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집주인에게서 전화가 왔다고 하더군요. 이번 달 월세 아직 안 들어왔어요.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답니다. 통장엔 고작 삼만 원. 카드 한도는 이미 꽉 찼고요. 급하게 대출을 알아봤지만 프리랜서라 증빙이 어렵고 승인까지 며칠은 걸린다고 했답니다. 시간은 없고 돈은 당장 필요하고 그때 그가 떠올린 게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였어요. 이걸로 현금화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진짜 괜찮을까? 반신반의했지만 급한 마음에 알아보다가 저에게 연락을 줬습니다. 저는 몇 가지 조언을 해줬어요. 우선 불법 광고 문구에 속지 말 것, 수수료 영 퍼센트, 바로 입금 같은 문구는 대부분 허위라는 점, 그리고 반드시 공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투명하게 절차를 밟을 것. 그는 조심스럽게 한 곳을 선택해 진행했는데 본인 명의 휴대폰과 계좌만으로 신속하게 확인이 되었고 십오 분도 안 되어 입금이 완료됐다고 하더군요. 결국 그는 그 돈으로 월세를 납부했고 며칠 뒤 들어온 프리랜서 수입으로 바로 상환했습니다. 그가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어요. 이 방법을 남용할 생각은 없지만 정말 급할 땐 이런 선택지가 있다는 게 다행이에요. 저는 그 말이 참 와닿았어요. 소액결제현금화, 잘만 이용하면 숨통을 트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지만 계획 없이 반복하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. 특히 통신요금, 연체나 신용등급 하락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한 번만, 그리고 명확한 상환 계획 아래 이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만 꼭 정상 업체를 통해서만 진행해야 합니다. 수수료와 입금 시간을 명확하게 안내하지 않거나 심사 없이 바로 가능 같은 말을 강조하는 곳은 피하세요. 그런 곳일수록 피해 사례가 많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급할 때 현명하게 쓰고 반드시 갚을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위험한 게 아니라 사용자의 태도에 따라 달라지는 도구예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검증한 안전한 공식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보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이용 후기와 피해야 할 위험 신호에 대해서도 다뤄볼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